번째 판, 세 번째 판, 첫 판도 마찬가지였고요. 명경기가 펼쳐졌고 그 명경기 끝에 올라가는 선수는 남원택 선수였고요. 계속해서 연수구청의 김보경 장사와 정읍시청 김기환 선수의 8강행 티켓을 건 마지막 한 자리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라급 선수들 8강이 모두 뽑혀지면 리허설을 한다고 하네요. 8강 선수들. 근데 이 경기도 늦게 끝나면 못합니다. <laughs>
그렇죠.
자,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선수.
자, 들어갑니다. 첫판 승부.
자, 밀어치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네.
스타일이 비슷하죠, 두 선수가.
지금 김보경 장사의 자세는 조금 전 그 의자에서 몸 풀던 그 자세인데요.
네. <laughs> 미리 준비를 한 건가요?
<laughs> 네. 그러게요. 많은 움직임 없습니다. 김보경과 김기환.
김보경 장사 같은 경우에는 경기 시작 전에 몸을 많이 안 풀더라고요.
예.
이게 시합 때 쓸 에너지도 없다 이런 느낌인가요?
좀 아껴두는 스타일이군요.
나이가 나이인지라. 자, 유혁 선수가 들어왔네요.
8강 가자라고 또 응원을 남겨주고 있는 유혁 선수. 시간이 이제 10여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바쁘게 움직여봅니다. 두 선수.
스타일이 비슷하네요, 확실히. 스타일이 맞물리다 보니까 쉽게 승부는 하지 않습니다.
결판 나지 않았습니다. 1분의 시간 동안 두 선수는 승부를 내지 못했고요. 청사파 김보경 장사가 경고를 받습니다. 이제 30초의 연장 승부 이어지겠습니다. 우리 니키님은 유혁 화이팅이라고 응원 남겨주셨고요. 물음표라고 <laughs> 남겨주신 거 보니까 예, 여러 의미를 남겨주셨네요.
니키님, 뜬금없이 갑자기 나타나셨네요.
예. 뭐 어찌됐든 유혁 선수도 화이팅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옥민 장사보다 어리죠, 김보경 장사. 뭔가 그리고 좀 전에 샅바를 다시 잡기 전에 서서 두 선수가 약간 대화를 하듯이 하더라고. 심판 선생님이랑 같이 세 사람이서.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약간 또 이르는 제스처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이 소소하게 재미있는 볼거리가 상당히 좀 많은 씨름의 묘미인데, 저희가 뭐 씨름의 뒷이야기부터 해서 선수들의 경기 모습 뿐만 아니라 다른 컨텐츠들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샅바TV 여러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이제 5,000명을 눈앞에 두고 있거든요. 이번 대회 때 좀 5,000명 기대해 볼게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자, 연장 승부 이어집니다.
발목걸이 배지기
발기술 화려하고요. 스텝도 여러 차례 바꿔 잡고 있는데요. 잡채기 시도 여의치 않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모래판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그대로가 선언되었기 때문에 중앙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개체로 가나요? 움직임이 없습니다. 두 선수 몸무게를 서로가 알고 있네요.
자, 이러면은 이번 대회 첫 장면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 대 첫 개체가 나오겠네요. 김기환 선수가 연장전에서 손을 먼저 풀었기 때문에 경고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개체가 되겠네요. 첫 개체가 나왔습니다. 이번 시합.
네. 이제 그 체중계가 아까 뭐 비디오 판독을 진행하고 있는 바로 지금 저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저 위치인데요. 연수구청의 김보경 장사가 먼저 체중을 재러 갑니다.
김보경 선수 약간 자신 있는 것 같은데요. 걸어가는 거 보니까 체중에.
자신 있다는 뜻은 조금 덜 나간다라는 뜻일 텐데요.
네.
자, 미묘한 표정의 김보경 장사였고요.
네.
계속해서 김기환 선수입니다.
서로의 체중은 볼 수가 없습니다. 두 선수가.
그렇죠. 발표 때만 알 수 있죠.
맞습니다.
왼쪽으로 슬쩍 보는 김기환 선수의 모습인데 저희도 표정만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김기환 선수 한 109kg 이상 나갈 것 같습니다. 110 가까이 나갈 것 같습니다.
일단 체형적으로 보면 확실히 김기환 선수가 조금은 더 많이 나갈 것 같은 느낌인데, 바로 이 김보경 장사와 김기환 선수 계체를 통해서 0.01g이라도 적게 나가는 선수가
홍사파 김기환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두 선수 모두 108kg.
108kg대인데 김기환 선수가 오히려 더 적은 무게였고요.
네. 네.